자, 팬 여러분들 다 같이 소리 질러!
아, 정말 올 한 해 으르렁이라는 단어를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을 정도로 뜨거운 한 해를 보냈던 대한민국 최고의 아이돌 그룹 중에 한 팀이죠. 엑소가 지금 그 자태를 뽐내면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모습들.
불릴 만하네요.
네, 정말로 너무나도 멋진 대한민국의 청년들, 그리고 글로벌한 우리 중국에서 온 청년들까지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자, 잠시 엑소 인터뷰하고 올게요. 엑소, 우리 그냥 가면 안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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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여러분, 엑소를 위해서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아!
아, 제가 지금 타오 씨 옆에 서 있습니다. 타오 씨, 제가 개인적으로 또 연락도 하는 사이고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데, 타오 씨, 올해 정말 뜨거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올해 엑소의 인기 실감하세요? 아, 음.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laughs> 네, 정말 한결같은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네.
네, 미나 씨 질문 좀 해주시죠.
네, 오늘 어떤 무대를 준비했는지 팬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무대 어떻게 준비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오늘 무대는 정말 드라마틱한 그때와 미와 으르렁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Yes.
그 다음은 비밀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엑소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시상식인 멜론뮤직어워드의 엠씨로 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야, 굉장히 긴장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어떻게 엠씨를 보기 위해서 이런 준비를 했다. 어떻게 있을까요?
어, 굉장히 이제 미리 대본을 받고 저희끼리 많이 맞춰봤는데, 어, 긴장이 되지만 좀 설레는 것 같고요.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선배로서 팁 하나 드릴게요. 엠씨를 보는데 갑자기 말문이 막혔어.
네.
네. 엔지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네.
어떻게?
웃어요. <laughs> 아시겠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이천십삼 년 가장 뜨겁게 달궜던 엑소 이천십사 년도 기대도 되겠죠? 기대도 되겠죠? 기대도 되겠죠?
네!
다시 한번 여러분 엑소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야, 뭐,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엑소 여러분들 잠시 후 시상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엑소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갈 때까지 팬 여러분, 팬 여러분들.